안녕하세요 여러분, 죄입니다. 아, 아침이라 상태가 기가 막히네요. <laughs> 지금 이제 저는 피부 관리 받으러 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저 피부 상태? 어제 <laughs> 와인 한 잔 먹고 잤더니 얼굴이 완전 빵떡처럼 부었어요. 와, 대박. 지금 이제 제가 다니던 피부샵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어, 엄청 오랜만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번씩 보니까 원장님 거 보니까 제가 피드 받아보는데 좀 얼굴 좀 톤업 되고 좀 피부결 정리정돈도 되고 하는 거 있길래 그거 받으러 가려고 이렇게 아침 일찍 나섰습니다. 저는 출발하기 전에 사진 영상 켰어요. 출발 한번 할게요. 안녕. 제가 찾아온 곳은 여기예요. 저는 이제 여기 다니는데 여기가 이렇게 골목 쪽의 상권에 위치해 있어서 사실 이제 찾아오기가 맨 처음에 큰 길가 있는 게 아니라서 저는 몰랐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좀 찾아오는 곳이라고나 할까? 트러블, 문제성 피부 타입 좀 전문 피부샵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면 입구에서도 보면 이런 식으로 문제성 피부관리 해가지고 이런 전후 사진이라든지 그런 거 볼 수 있는데 여드름이라든지 그런 피부 있으신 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이런 거 흉터 특수관리. 남동생도 막 이런 거 흉터 물어보던데 조만간 데리고 올 거예요. 저는 관리 받으러 왔는데 지금 원장님이 이렇게 점검을 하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항상 저는 머리 저녁에 감으셔야 돼, 가, 머리 감으라고 이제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머리라든지 좀 예민해가지고 이렇게 각질도 올라오고 하니까 저녁에 머리 감으라고 하시네요. 제가 그동안 근데 사실 머리 숱이 많아서 저녁에 머리 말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침에 감고 했는데 이게 이, 이쪽에서 시작된 트러블이 타고 이쪽까지 올라온다고 해요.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피부 밑에 장벽이 진짜 그래도 많이 탄탄해진 것 같아요. 엄청 올리면 진짜 많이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막 올라오는 게 그래도 불편하지 않고 피부결도 웬만한 트러블 케어는 이제 저는 이제 좀 괜찮으셨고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들어갈게요, 여러분. 이거를 하면 속 시원해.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거죠?
일단 피지 정리하고 나서 모공 안에 잔 피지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정리하면서도 어찌됐든 약초가 필이기 때문에 예민해질 수 있는 피부 장벽을 먼저 진정 먼저 시켜주고 들어갈 거예요. 그럼 흡수율도 더 높고 노폐물이 빠지니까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이렇게만 해도 피부가 되게 많이 맑아져요. 산소로 같이 주입을 하는 거라서.
음. 이게 여러분, 어, 슈, 이게 이제 약초필이 유행을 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음, 짝퉁? 짝퉁이라 해야 되나? 아니다. 여러 브랜드가 있어요. 여러 브랜드가 있, 이제 있는데 그 중에서 슈라맥이 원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슈라맥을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맨 처음에 약초필 알아보다가 이쪽으로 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착하기도 했고 좀 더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커피도 여러 브랜드 카페가 있듯이 이것도 약초도 관련해가지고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진짜로. 브랜드가 여러 곳이 있으니까 진짜 저는 슈라맥은 근데 예전부터 엄청 유명했던 곳이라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살짝 피부에 닿으면 따갑긴 해요. 이제, 이제 여기서 강도 조절을 중요한 게 또 피부에 따라서 강도 조절을 잘 들어가야 돼요. 너무 세게 들어가면 피부가 예민해 있거나 좀 그러신 분들한테는 더 오히려 안 좋고 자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도 조절도 잘 중요하고, 보기는 이랬던 게 피부에 닿으면 따끔따끔거려요. 신기하죠?
음, 이 강도가, 강도 조절에 따라서. 이게 신기하다니까. 어떻게 이러지?
생긴 거 완전 녹차 같은데.
음. 신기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진짜 근데 약초 필링은 사람들이 많이 관심이 있어서 그런지 저한테 예전에 제가 한번 했을 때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음, 과정 보시면 많이 도움 되실 거 생각해가지고 제가 오늘은 관리하면서 영상을 찍어야겠다 싶어서 준비했어요. 이렇게 강도 맞게 해주면 됩니다. 아, 저는 근데 이게 엄청 막 못 버틸 만한 그런 건 또 아니에요. 버틸 정도예요. 살짝 따가운. 음, 이 광대뼈 쪽은 좀 예민한 부분은 예민한데 이렇게 강도 조절도 해주시거든요. 이게 또, 또 잡티 이렇게 있으신, 있는 곳 위주는 좀 더 강도 있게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광대 쪽이 심하니까. 어. 그냥. 그리고 여러분에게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약초필을 하면 그 관련 제품을 사용을 해야 한 그런 게 그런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니에요. 집에 있는 거 있잖아요. 뭐 재생, 재생 비비라든지 집에 있는 그런 재생크림이라든지 있는 걸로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해서 저는 여기서 그냥 딱 이것만 받고 뭐 제품을 추가로 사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집에 있는 걸로 해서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벌써 맑아진 것 같은 느낌이야. 이제 다 바로 비비만 남았어요. 지금 이렇게 붉은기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며칠 뒤 지나면 조금씩 벗겨지거나 하는데 제가 그 과정도 담아드릴게요. 여러분, 저 받고 나왔거든요. 이제 막 이게 진짜로
안녕하세요. 운전 중 조작은 위험하오니 반드시 정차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결이
운행 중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십시오.
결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지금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모공이. 이게 막, 막 약초필 막 하고 나면 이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자기 그 본연의 그 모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며칠간은 이렇게 보여요. 여기 안에 이렇게 약초 그, 그러니까 침투해가지고 하는 거라서 본연, 며칠 동안은 자기 그 본연의 모공이 잘 보인다는 점은 이렇게 알면 되겠어요. 음. 저는 빨리 출근하러 가겠어요. 안녕. 엄마, 나 피부 어때?
좋네.
장난 아니지 지금 광.
어.
이제 나머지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아. 저는 지금 세안을 마쳤고요. 저녁 되니까 더 얼굴이 약간 그런 촌년, 촌년병처럼 보면 우리가 불구수술 이렇게 하면 촌년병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양볼이 이렇게 빨개지고 세안하는데도 살짝 따끔거려요. 그리고 지금, 어, 기본 스킨으로 피부결 정리 정도는 했고 살짝 붓기도 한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이제 원장님이 그냥 집에 있는 거 사용해도 된다 해가지고 제가 쓰던 거 수분크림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따가워가지고 막 롤링 못해요. 두드리면서 하고 있다. 너무 아파서 따끔거림이 있습니다. 오, 이게 이제 좀 심한 부분, 진짜 피부가 좀 심한 부분, 이렇게 이쪽 부분이랑 해가지고 더 빨개졌어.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 좀 뭐 껍질이 바뀌어지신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저도 한번 상황 보겠습니다. 첫째 날, 첫째 날.